아, 뭐 월세 뭐 그까이 거 삼백만 원 정도 따박따박 받아보니까 별거 없더라고요. 네네. 아니 뭐 이제 뭐 월세 뭐 통장에 입금되는 거 입금 내역 내가 받아봤자, 아 뭐 그래 들어오는구나, 뭐 그래 그렇지 뭐 당연한 거지 뭐. 당연히 월세 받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뭐 이렇게 노력해서 하는데, 어 당연히 내가 받는 걸 가지고 이걸 뭐 뭐 귀하다고 말이야. 그냥 뭐 따박따박 월세 통장에 딱딱 꽂히니까 말이야. 어 그래 들어오네. 아이 뭐 그러려니 일상이 돼버렸네. 뭐 그렇다. 여러분들 정말 재수없는 제가 초반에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오늘 조금 자기 반성적인 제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어, 월세를 제가 쭉 한번 보다 보니까 저희 부모님과 같이 하는 원룸도 있다고 말씀드렸고, 제 나름대로 하는 건물도 있다 말씀드렸고, 아파트를 통해서 월세를 받는 거 있다고 제가 말씀을 영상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었는데, 한 삼백만 원 정도가 월세로 제 통장에 들어오다 보니까 요즘에 뭐 작년도 마찬가지였겠습니다만은 사람이 조금 매너리즘에 빠진 것이 아닌가, 내가 초심을 잃는 것이 아닌가. 어, 초반에 제가 찍었던 이런 영상이 내가 내면으로 가지고 있는 조금 생각을 조금 제가 여러분께 반영을 해서 조금 다시 한번 정신 차리자는 의미에서 말씀드렸는데, 어, 세대수도 엄청 많습니다. 한 거의 사십 가구 가까운 분들의 세입자들과 제가 원룸 세입자분들과 제가 관계를 맺고 있고 다 연락처도 있겠죠. 그래서 이분들이 이, 뭐 이렇게 뭐 원룸 월세를 통해서 입금을 해주시면 통장에 바로바로 입금 내역이 찍히죠. 그래서 이것도 있는데 아파트도 월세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 세입자분들의 그런 것도 해가지고 월세를 받으면 또 입금 문자가 오겠죠. 그러면 그냥 숫자적으로만 따지면 한 달에 삼십 일인데 거의 사십 가구 이상의 세입자분들과 인연을 맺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뭐 이렇게 계산적으로는 물론 동일한 날짜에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최소 하루에 한 번은 이런 문자를 제가 받, 받는다는 것이죠. 제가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이 문자를 보고서도 아, 월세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내가 한 달 열심히 일해가지고 받는 거네. 내가 최선을 다하는 임대인이 돼야지. 이것이 에프엠이고 이것이 당연하고 이것이 임대인으로서 내가 집주인으로서 당연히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돈을 아끼고 잘 이렇게 잘 이렇게 투자금으로서 시드머니로서 잘 모아가지고 다음 투자에 쓰고 안 하고 있다는 것이 아니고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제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열심히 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초반에 그런 각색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마인드, 썩어 빠진 이런 마인드, 당연하다는 듯이, 아니 뭐 세입자 당연히 뭐 내한테 돈 내고 하는 것이지 이게 뭐 별거 있어. 매일매일 이걸 받다 보니까 솔직히 저도 오 년 넘었죠. 매일매일 받다 보니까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상이 돼버려가지고 아 그래 그럼 뭐 받는 거네. 아, 체크 딱 해놓고 엑셀에 저는 딱 체크하니까 항상 아 뭐 오네 조금 늦으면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려드렸다가 또 문자 드리고 아 뭐 지금 좀 늦었네요, 좀 보내주세요, 확인 좀 해주세요, 이런 문자 보내고 또 들어오면 아 또 체크하고, 이런 것이 오 년 이상 제가 반복되다 보니까 매너리즘에 빠지게 돼 있다. 그래가지고 야 이게 처음에 우리가 이렇잖아요. 처음에 뭐 약 같은 걸 먹으면 뭐 이렇게 좀 바로 듣다가 뭐 이렇게 뭐 계속적으로 먹다 보면 이게 몸에서 내성이 생겨가지고 잘 안 되고 뭐 더 센 약을 먹어야 되고 뭐 이게 뭐 마약에 비유하자면 그렇지만 계속적으로 내 몸에 내성이 생기다 보니까 더 만족할 만한 더 자극적이고 더 큰 아드레날린을 내가 분비할 수 있는 뭔가 더, 더 자극적인 걸 계속 찾, 찾게 되지. 대신 몸이 막 망가지겠죠. 자, 그런 걸 막 먹게 되면요. 이 운동선수분들 중에 막 이 뭐 헬스 하시는 분들 중에 막 그런 거 막, 막 몸에 그 근육 키우는 이런 약들 점점 점점 더 막 이렇게 찾는 것처럼 이것이 오히려 저에게 마약이 됐던 것이 아닌가, 매너리즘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한 매일 뭐 숫자적으로 계산적으로 봤을 때 하루에 한 개씩 문자 최소를 받다 보니까 어, 뭐 당연한 거지 뭐. 내가 뭐, 뭐 내가 원래 노력한 만큼 돈을 받는 거 아닌가? 이거 뭐 이게 돈 모아가지고 잘 해가지고 잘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인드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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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돼 있다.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뭐 신이 아니죠. 제가 뭐 엄청나게 엄청난 뭐 그것도 아니고 뭐 일개 뭐 옆에 다 평범하게 지내는 우리 뭐 다 옆에 뭐 찾아보면 다 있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똑같다. 사람 마음은 다 똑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반성하는 이유가, 또 제가 이 또 영상을 찍고 또 제가 한 번씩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상담을 해드리고 또 저 말고 엄청나게 위대하고 투자를 잘하시는 분들의 영상, 유튜브 영상 포함해가지고 뭐 그분들의 블로그 글, 또 책을 계속적으로 제가 보면서 또 초보 투자자들의 제가 영상도 계속 보거든요. 요즘에 어 신규로 들어왔던, 뭐 최근에 들어오셨던 분들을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제가 구독자가 적다 해가지고 저 사람이 내보다 뭐 투자를 못하겠거니 해서 그럴 건 절대 아니고, 저 사람들은 어떻게 지금 최근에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인가, 어떻게 저 사람들은 자산을 늘렸을까, 제가 한 번씩 계속적으로 찾아보는 이유, 이유가 있거든요. 내가 모르는 뭔가 또 있을 것이다. 새로운 방법이 있을 것이다. 또 이천이십일 년도 들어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에 맞는 투자 방법이 있을 것이다. 내가 모르는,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왔던 뭐 저만의 노하우라고 해봤자 뭐 별거 없지만 또 그 사람들만의 새로운 방법이 있을 것이라고 해가지고, 또 지금 오프라인 강의를 제가 못 듣지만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오프라인 강의들 계속적으로 들으러 갔었고, 또 강의도 들어, 들었었고, 책도 계속적으로 신간이 나오면 계속적으로 찾아보고, 또 유튜브 나오면 공부도 하고 정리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 것이죠. 또, 어, 상담을 제가 해드리는 이유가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죠. 제가 나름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재능이라면 재능인데 관련해서 재능 기부도 하고, 수익 이런 거 제가 수익을 거두면 제가 나중에 이제 상담료를 제가 받아가 유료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관련해서 돈을 다 받으면 언젠가 이 컨텐츠가 끝나는 뭐 연말이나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다 기부를 하겠다, 이런 목적도 있고, 또 하나의 또 큰 목적이 어, 대부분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이 오는 게 아니죠. 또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 고민이 있는 분들, 또는 어, 이제 사회에 첫 발을 내딛고 이제 투자 재테크를 하려는 분들, 또 결혼 관련돼서 연애 상담을 하고 어떤 배우자를 만나야 되는 이런 상담을 하면서, 아, 나도 예전에 저런 마인드를 가졌었는데, 나도 옛날에 저랬었는데, 나도 잘 몰랐는데, 그때 뭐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어, 나는 저때 물어볼 사람이 없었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분들께 또 예전에 제 경험을 말씀드리고 초심에 대해서 말씀해드리고, 이런 이런 마인드로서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이런 생각으로 한번 시작을 해봐라, 이런 이런 루트를 통해서 이런 방법으로 한번 재테크 투자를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분들 만나가지고 제가 예전 저의 마인드, 초심을 잃지 않게 해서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전으로 돌아가 보면 이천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인지 첫 월세를 받은 아파트였거든요. 그래서 그 전부터 시세 차익형 투자는 하고 있었지만 첫 월세를 받은 날이 아직까지도 생생합니다. 어, 천에 사십오만 원이었거든요. 천에 사십오만 원. 아직까지 생각나죠. 첫 세입자이기 때문에. 그분은 단독 이 개인 세입자가 아니었고 그 주변에 있는 공단의 숙소로서 공단 회사랑 제가 이렇게 계약서를 쓰고 어, 관련해서 그 사람들을 직원의 그냥 숙소로 쓰는 거죠. 그래 관련해가지고 첫 그 한 달 그 계약이 딱 그 집을 사가지고 첫 월세를 계약하고 첫 잔금을 치면서 월세는 바로 선금이죠. 그래서 사십오만 원 통장으로 딱 찍혔는 그날을 아직까지 잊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 생전에 삼십 대 초반에 내가 아파트를 통해 가지고 첫 월세를 내가 받았네? 그리고 무려 사십오만 원이나? 물론 난 뭐 대출이자 나가고 뭐 이래 나갈 수 있지만 그 사십오만 원 찍힌 그 통장 그 내역을 아직까지 잊지 못하는데 벌써 오래됐죠. 이천십이 년, 십삼 년도이기 때문에 십 년이 다 돼가지고 아파트. 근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쭉 지나다 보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저도 평범한 사람인지라 아무것도 아닌지라 아 이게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더라. 월세를 많이 그 이상 엄청나게 많이 받고 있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뭐 저보다 훨씬 더 많이 분들, 뭐 분, 많이 받는 분들도 많고 위대한 분들도 많고 투자 잘하시는 분들 많지만 뭐 기껏 삼백만 원 받아보니까 뭐 별거 없네. 오 년 정도 지나 보니까 이거 계속적으로 내가 일상생활 돼버리니까 내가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네. 이런 생각을 제 나름대로 하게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관련해가지고 이 영상 보시면서 손가락질하고 으이그 이 나쁜 놈아 이런 마인드 썩어 빠진 마인드로 무슨 유튜브 찍냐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감수하고 제가 찍는 겁니다. 관련해서 아, 다시 한번 나의 초심을 찾아야 되겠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제가 책을 보고 뭐 유튜브를 보고 어, 초보 투자자분들의 글이라든 영상을 보고 하는 이유가 또, 어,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이 초보자분들이라든지 잘 모르시는 분들과 같이 대화를 해보면서 내가 이것 때문에 계속적으로 아직까지 그래도 뭐 완전 저 바닥을 찍는 것은 아니, 아닌 것은 아닌 거 아닌가. 그래도 계속적으로 내가 유지를 하려고 하고 계속적으로 내가 트레이닝을 하려고 그러고 마인드 컨트롤 하려고 하고 예전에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사람이 아닌가. 계속적으로 개발해야 되겠죠. 공부도 하고 뭐 초심에 이렇게 막 흔들리지 엄청나게 뭐 그걸 다 잃어버리고 그런 것이 아니고 어, 그렇게 잃어버릴 때마다 다시 한번 복귀하게 되고 할 때마다 이렇게 좀 다시 오고 이것을 계속적으로 제가 마인드 컨트롤하고 트레이닝 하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또 투자자분들의 글과 영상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맞지 않는가. 이것이 정답이 아닐까. 사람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신이 아니기 때문인 거죠. 오늘 제가 주저리 주저리 좀 말씀드렸는데 뭐 제 생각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제가 해나갈 것이고요. 어, 이 초심을 잃고 흔들리고 제가 여기에 맞지 않게 엉뚱하게 돈을 쓰고 막 이 마인드를 잃어버리고 엉뚱한 길로 나간다거나 했을 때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어, 올바른 투자가 된다거나 이렇게 뭐 누가 앞에서 떳떳하게 영상을 찍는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봐라 라고 할 수 없을 감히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사람이 변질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갈고 닦고 노력하고 공부하고 겸손한 자세로 초심을 잃지 않고 갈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 되셨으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